있겠지? 저 보급 떨어진 쪽에 차 소리. 정면 입구에서 보일 거야.
어, 차, 이겼어.
학교 안으로 들어가는데?
로족에서 뛰어온다 학교 쪽.
뛰어오는 것까지는 안 보여요.
킬. 여기 앞에 하나 붙었어. 저 담벼락.
어, 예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아파트 담벼락에 있어. 여기 이쪽 담벼락에 한 명 있었어.
뺐다.
예, 째꼬. 아, 다음 자기장이 학교네, 완전히.
내가 쏘는 건 지금 240이거든. 240 나무 뒤.
이 아파트 안쪽에도 있는 것 같아. 아, 한 명 옮겼다.
여기 아, 우리 앞에 아파트로 옮겼어.
예, 예, 여기로 옮겼어요.
학교에 한 팀 있고.
하나 기절.
학교?
네.